다 왔어. 너무 힘들어. 아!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갑돌이의 길들이기가 끝났습니다. 지금 표시되는 건 삼십오 점 사 킬로미터지만 이거는 구백구십구 점 구 킬로미터를 넘어서 이렇게 표시되는 거죠. 총 주행거리는 천삼십오 킬로미터.
선생님 사이드 걸으셔야죠.
얘 사이드가 안 먹혀.
차를 다 망가뜨려요 맨날.
망가...
이거 사이드 멀쩡했는데. 야, 뒤에서 껴줘.
안 망가뜨렸는데? 아, 억울해 나. 나 억울해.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차가 너무 많아.
어우, 답답해.
답답. 개빨랐어 지금. 최속으로 달렸다고 지금. 아, 십 분이나 먼저 왔어? <laughs> 폭주야 역시. 역시 폭주야. 끼기 끼기 끼리 끼리. 길들이기 끝난 갑돌이 들어가요. 어, 이렇게 조용해요 오늘. 차가 한 대도 없네. 아 진짜요? 아 멋있다.
그냥 하루 종일 놀아도 문제 없어요.
아 역시. 어 멋있다. 그때 신남에서 캐리어 실을 때 한 건데. 어 된다. 오 역시 역시. 야. 야, 빵, 야, 그치, 그치. 어, 그렇지, 그치, 그치. 아, 역시. 에, 우리 갑돌이의 천 킬로미터 길들이기가 끝나고 이제 오일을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상태 체크해보고 바로 이제 매핑 하러 갑니다.
어우, 이제는 안 쏠 수 있네, 쏠 수 있어. 어우.
아 맞다, 이거 보증 관련해가지고 올라왔더라고요.
어.
육 년 십만 킬로.
어.
응.
알피엠 육천 이상 쓰시면 안 되고 최고속도 백이십 킬로미터
백이십 킬로미터 같네요.
<laughs> 아, 백이십 킬로미터?
미만으로 타셔야 되거든요.
팔십육 아니야, 팔십육?
오.
맞아요.
오.
<laughs> 노린 거 같지? 어, 맛있겠다.
이런 게 식단이에요. 아침에 바나나 좋아.
<laughs> 이건 비방이다, 비방.
그거를 형이 하면 안 되지. 형도 개입가예요?
아, 내가 하면 좀 이상하구나.
요즘 우리 애들 개입가 생겨가지고 지금 어떻게 더 퇴치해야 되나 고민하고 있는데 우리 가게 지금 준객이라고 있거든요.
이중계다 이중계. 저 새끼 개다. 당연한 거 맞노?
이제 쇳가루가 나오나 안 나오나를 봐야 되는 거잖아.
그지 뭐 오일의 상태를 봐야지. 아, 뭐 별일 있겠어? 워낙에 길들이기를 깔끔하게 잘해가지고 정확하게 천 킬로미터 채웠다 아닙니까?
때리기 얼마나 잘했나 봅시다.
아, 뭐 완벽이라고 할 수 있죠. 어? 아, 훌륭하지 않습니까? 아, 좋아.
아, 길들이 잘했네. 색깔 관리 이쁘네.
<laughs> 빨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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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칭찬, 칭찬, 칭찬.
야, 색깔 안 나와? 오버홀 잘못하거나 엔진 컨디션 안 좋으면은 저 색깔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 그 오일 빼면 맨날 탁탁 검은색 있죠? 광유여가지고 금방 그 색깔 나오거든요. 오염돼 버리는데 오염도 안 되고 저런 거 보면 괜찮은 거예요. 컨디션 좋은 거예요.
보면 점점 이렇게 보이잖아요, 쇳가루가.
반짝반짝거리는 거.
네.
있어도 되는 거야?
있어야 돼요.
아, 있어야 돼?
네. 갈려서 나와야 돼요, 처음에. 처음에 엔진 조립하고 돌리면은 쏙, 쏙 하잖아요. 그게 갈리는 거예요. 걔네들이 갈리면서 자리를 잡아줘야 되고, 자리가 잘 잡히면 이렇게 고운 펄이 나올 것이고, 오히려 스크래치를 냈다 하면 아까 얘기했다시피 blow-by 가스랑 섞여서 검은 오일이 나오고, 오버홀 해야 돼서 망가진 엔진들 오일 딱 빼면 어, 누가 봐도 쇳가루구나 할 정도로 한 세 배는 나오고, 음. 그리고 입자도 더 굵고.
네, 제네르기에서 서리해왔습니다. 서리.
어떻게 오셨죠?
길들이기를 하러 가기 전에 개고생을 했던. 거기 볼트 없어. <laughs>
카메라를 켜요. 동영상을 눌러요.
음.
핸드폰을 막으면 후레쉬가 활성화가 돼요. 조명이 켜져요. 얘를 집어넣으면
어. 오. 개꿀팁 감사합니다.
봐도 모르겠으니까 열어보도록 할게요.
어, 이거 내가 해서 못했겠다.
그니까.
오, 아, 유리를 떼내야 이게 나오는구나. 하든가.
사람들이 이거 다 하면 공임이 얼마인지 궁금해하더라고. 얼마나 나왔을까.
어, 맞아, 맞아.
맘바터보가 보편적으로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해요. 터보 매니폴드가 한 백만 원 선이고, 오버홀하고 오버홀하면 보통 이백에서 이백오십 사이인데, 거기다가 이제 티타늄 커스텀 짜고 아, 라인 짜고 wastegate랑 downpipe랑
응. 진짜
아, 그러네.
가공하고 단열재 풀로 다 감았고 단열재 두루 들어갔을 건데 아마.
그만 알아보도록 하죠.
얘가 모터가 돌려가지고 이렇게 케이블 두 가닥을 감았다가 풀었다가 하면서 유리를 mounting하고 있는 블럭이 내려가서 유리를 열어줬다가 올라가서 창문을 닫아주는 건데, 케이블을 감아줘야 되잖아요.
어허.
걔가 지금 안에가 부서졌어요.
어, 어머.
아. 어, 다 깨졌네.
어, 그래, 맞아. 이런 소리였어.
어, 그렇다.
네, 저는 잠시 출장을 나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부탁드려요. 네, 확실해졌어. 고장질량 불변의 법칙. 하나를 고치면 하나가 망가진다. <laughs> 엔진이 하나 멀쩡해졌으니까 나머지 다양한 곳에서 문제가. <laughs> 멀쩡한 걸 기대하지 마라. 어딘가는 반드시 망가져 있을 것이다. 승리자. <laughs> 그러니까 고생이 많았습니다. 우리 양일 선생님. 내려가냐? 어, 역시 최고다.
금손, 금손.
우리 갑돌이가 frameless door라 가지고 문을 열면 창문이 살짝 내려갔다가 문을 닫으면 창문이 다시 올라가면서 딱 밀폐가 되는 건데, 항상 이제 창문을 올린 다음에 문을 닫으면 이렇게 벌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살살 달래면서 이렇게 다시 문을 닫아야지 창문이 요 필러 안으로 쏙 들어가거든요. 문이 닫혔다 열렸다를 인식하는 센서의 커넥터가 지금 없어요. 쟤는 항상 이제 문이 닫혀 있다고 인식을 하니까 항상 창문이 끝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문이 열려 있어도. 그게 고장난 거지. 아, 아.
오, 없던 볼트까지 채워주시는 우리 양일 선생님!
일단은 딱 영 점 오 바까지예요. 더 쓰면 안 돼요. 알피엠 상관없어.
갈 때 영 점 오 바, 냉, 아싸. 드디어 영 바 벗어난다. 이제 지금 파워 펌프까지 교체를 했고, 사이드.
뭐 되게 많네, 할게.
네, 사이드를 조일 겁니다. 얘가 핸드브레이크, 그 유압 사이드 말고 핸드브레이크가 좀 많이 늘어나가지고 제대로 제동이 안 되더라고요. 그거를 조이는 작업까지 하면 이제 매핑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음, 난 이런 적이 없는데?
유호.
길들이기만 했는데?
저기 잘 보면은 요, 요 톱니가 하나 있죠.
어.
쟤를 이렇게 조정을 하면 영 점 사격에 클릭 조정 마냥 이렇게 넘어가요.
아. 어, 어,
그러면은 저걸 넘기면 사이드 슈가 이렇게 잡혀 있는 건데 요 밑에는 피스톤으로 이렇게 미는 거거든요.
어. 어.
이렇게 드럼을 잡는 거예요. 근데 그 이니셜을 얘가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음.
그러다가 이제 사이드를 당기면 이렇게 벌어서 꽉 잡을 수 있어요. 패드가 면이 다 다르면 다를수록 이걸 많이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얘를 이제 조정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움직이.
아하.
새 거일 땐 이렇게 있다가 요만큼 잡으면 되고, 여기 면이 다 다르면 요만큼 벌려놓고 이렇게 잡으면 되는 거예요.
그지. 어.
정말 귀에 쏙쏙 박히는 설명이었습니다. 양일 선생님 최고. 비티알! 저희의 매핑을 책임져주고 있는 비티알에 또다시 도착을 했습니다. 지난번에 벨티 한번 오고 나서 오랜만에 왔네요. 네, 지금 갑돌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가져왔을 때 그 맵 그대로 뭐 변경을 한 적이 한 번도 없고요. 뭐 그걸로 계속 잘 타고 다니다가 터빈도 새로 올리고 엔진도 새로 이제 오버홀하고 다 했으니까 이번에 싹 새로 맵을 잡으려고 합니다. 예상하는 마력대로는 한 삼백사십에서 한 삼백오십 정도를 바라보고 있거든요. 예전 거는 사실 십사지긴 했는데 뭐 체감상 뭐 한 삼백십, 이십 정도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음.
예전에 이제 말씀을 드렸던 저희 팀 데드리프트의 젖밥대전, 멸망전을 곧 합니다. 곧. 그래서 필승에 좀 의지를 다지기 위해서 오늘 dyno가 좀 잘 나와야 되고요. 걸려있는 상품이 있습니다. 쇼크이 걸려있어요. 비씨 레이싱 쇼크이 걸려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따야 돼요. 지금 제 하체가 완전 쓰레기거든요. 앞에 프론트 쪽 쇼크는 탁 뜨면은 놀아요, 스프링이. <laughs> 그 정도로 너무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쇼크를 좀 시급하게 바꿔야 되기 때문에 멸망전에 저는 이제 매우 힘을 쓸 거고, 출력이 얼마가 나오는지 한번 같이 지켜보도록 하시지요. 잘 나와라, 잘 나와라. <laughs> 지금은 이제 기본 맵 데이터만 넣고 출력을 재본다고 합니다. 우와, 씨.
지금 여기 이제 그래프를 보시면은 알피엠 쭉, 이쪽이 마력, 이쪽 이제 토크인데, 이제 알피엠에 따라서 올라가는 그래프를 보면은 보통 이제 터보가 부스트가 차가지고 출력이 팍 하고 spool up이 되는 구간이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쭉 올라가야 될 거잖아요. 근데 얘는 굉장히 좀 일직선으로 리니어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죠. 거의 끝까지 지금 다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한 육천사백 대쯤에서 이제 최대 마력이 나온다, 이 소리거든요. 끝까지 이제 마력을 잘 뽑아주기는 하는데 뭔가 이제 spool up이 되는, 진짜 터보차를 타서 부스트가 빵 하고 붙는 그런 느낌이 조금 덜 날 수가 있다는 거죠. 처음에 이제 그래프 여기가 막, 막 이렇게 돼 있던 거는 이제 실장님이 정리를 싹 다 잘 해주셨고, 맵을 집어넣을 때마다 계속 출력이 조금씩 올라가가지고 이제 삼백이십구 점 구구. 음, 저희 그 비티알 실장님께서 맵을 다 잡으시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 대한민국 대표 똥쿱이다. 멀쩡한 게 없다, 이 차는.
그나마 멀쩡해진 건데요.
이거 경고등 있잖아요. 경고등이 원래 이제 엔진 오버를 하고 하면은 사라져야 돼요. 사라져야 되는데 안 사라져서 어, 뭐 좀 이상하다 했는데 실장님이 확인을 해본 결과 티씨유가 되졌다. 한 삼십 분, 사십 분을 하셨는데 못 없앴다고 하더라고요. 연결이 안 된대, 통신이. 결국에는 이제 영원한 나의 친구, 예, 엔진 경고등으로. 어쨌든 저희 삼백이십구 점 구구 마력 사십삼 토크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후반부에서 조금 문제가 있어서 wastegate로 좀 배합을 배출해주는 것도 좀 한계가 있어서 순정 솔레노이드까지 장착을 한 다음에 한 건데, 어, 그래도 아, 살짝 이제 좀 아쉬운 결과가 좀 나왔다. 그리고 얘가 지금 기어비가, 젠쿱 기어비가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긴 편에 속하는 기어비를 가지고 있어서 굉장히 좀 많이 늘어져요. 어쨌든 얘가 지금 터보의 그 한계도 있어가지고 어, 부스트가 이렇게 착 붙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서서히 붙는 약간 그런 그래프를 가지고 있는 와중에 기어비까지 기니까 조금 이제 답답할 수도 있다. 아, 실장님도 말씀을 해주셨고, 뭐 요거에 적응을 하든지 아니면 진짜 못하겠다 싶으면은 뭐 터보를 바꾸든지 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고, 바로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 바로 이제 멸망전. 어, 방금 타이어도 주문을 했습니다. 제대로 한번 불태우고 올 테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용바!
영방!
아, 이상하네. 이런 그래프가 나올 수 없다. 이건 말이 안 된다.
죽지 말라고.
부스트 컨트롤은 이제 프로팩이라고요. 짠. 나 브레이크 <laughs> 뒤지는 줄 알았네. 예, 고객님 대본입니다. 시운전하다가 뒤질 뻔했거든요. <laughs>
갑돌이의 최종 마력은 삼백!